엄장수입니다. 오늘 어, 매장 소개해도 되죠?
예.
네, 그래서 그 동탄 다솔 낚시마트 와서 이렇게 제, 제가 개발하고 이렇게 출시한 엔에스사의 엄브라고 시리즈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일단 사무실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최근 출시한 게 엄브라고 커버지그입니다. 커버지그인데 제가 커버킹 프로그램을 했었잖아요. 그러면서 커버 낚시를 정말 오래 했어요. 한 십 년 정도 했는데 거기에 있어서 러버지그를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조금 보완해서 새롭게 출시한 그 러버지그가 바로 이 엄브라고 커버지그입니다. 무게는 팔분의 삼, 이분의 일 온스 두 가지 무게로 나오고 색상은 칼라당 열 가지 칼라가 나와요. 그 중에서도 일단 커버지그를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진짜 뭐 주말에도 출조로 다녀왔는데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진짜 오 자 정도 되는 베스를 한 열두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효과가 좋았는데, 일단 아키 타입입니다. 아키 타입이라 그래서 조금 이제 weedless가 달린 이런 바닥에서 보시면 바닥에서 이제 쓰죠. 스탠딩이 되는 이런 커버지그예요. 누워도 weed guard가 있기 때문에 거의 안 걸리고 기본적으로 라인이 걸고 있으면은 스탠딩 잘 되는 그런 지그입니다. 대부분 러버 지그들이 되게 눕거나 이 스탠딩 포지션이 안 좋아요. 살짝 기울어져 있거나. 그런데 스탠딩이 잘 되면 뒤에 트레일러 웜을 달아도 곧바로 이렇게 잘 쓰거든요. 그리고 이 weedless 있죠. weed guard라고 하는데 이 weed guard가 많으면 또 챔질이 안 되는 경, 경우도 있고 너무 적으면 이 장애물이 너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이 가닥수를 열다섯 가닥이에요. 제가 직접 열네 가닥도 해보고 열일곱 가닥도 해보면서 테스트한 결과 열다섯 가닥이 가장 좋고요.
어,
이 스커트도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많아도 안 돼요. 너무 많으면은 폴링 속도 너무 늦고 이 감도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스커트도 딱 팔십 가닥. 그리고 스커트 보면 이 단차가 있습니다. 특이하게 대부분 일자잖아요.
예.
일자인데 이거는 단차가 있어서 폴링할 때 앞쪽에서 수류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딱 퍼질 때도 먼저 퍼지고 그 다음에 퍼지고, 그러니까 빨리 어필할 수 있고 이, 이 둥근 형태잖아요. 그 원형으로 퍼진 각도가 아주 이상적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개발을 되었고요. 딱 보시고 여기 이제 트레일러 웜을 어떤 거 쓰느냐,
굳이 튜닝하지 않아도 되네요, 그러니까.
튜닝하지 않아도 돼요. 그대로 스커트 길이까지 다 지정을 해서 만든 러버 지그입니다.
예. 아, 팔십 가닥.
네, 팔십 가닥에 열여덟, 열, 네, 열여, 열다섯 가닥의 weed guard.
여러 가지 실험해 보시고, 아, 위드가드하고.
네, 길이도 이제 지정을 한 거고요.
음,
그리고 이제 대부분 러버 지그에는 호그웜을 많이 달아요.
네.
거기 맞춰서 제가 작년에 출시한 호그웜인데 이 호그웜 같은 경우는 어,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뭐 줌사의 이런 이제 pintail도 닮, 닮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 이 앞쪽에 보면은 웜들 경우에는 집게발 이런 게 있지만 여기 저는 패드를 달았어요.
음.
그렇죠? 패드를 달아서 짧은 수심에 떨어지더라도 웜을 두들기는 효과, 그렇죠? 그 파장을 일으키고, 그 다음에 저수온기나 민감한 배스한테는 이 뒤에 보이면 C-tail 보이시죠?
네.
C-tail이 물을 가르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두들기거나 가르는 효과인데, 이게 웜이 너무 이게 질기다 보면은 이 액션이 죽어요. 그래서 이 엄브라고 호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이 C-tail 같은 경우도 짧은 정말 수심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만 들어가더라도 액션이 나올 정도로, 그래서 소프트한 재질을 선택을 했고, 이 웜 같은 경우는 소금이 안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질겨요. 소금이 들어가면 좀 약하게 되는데, 어, 저는 커버, 커버 낚시를 하다 보면 웜이 많이 찢어지잖아요.
음.
그거를 아, 이왕이면 내구성 좋아야 되겠다. 그래서 소금을 과감하게 빼고 컬러도 약간 더 자연스럽게 낼 수 있게끔, 소금을 넣으면 탁할 수밖에 없거든요, 웜 색상이.
그렇죠.
근데 소금을 빼가지고 아예 영 퍼센트입니다. 소금을 영 퍼센트 해가지고 원색이 잘 나오게끔 개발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커버 낚시 좋아하니까 텍사스에 쓰셔도 되는데, 저라면은 엄브라고 커버 지그에 달아서 이렇게 웜을 잘 껴야 되는데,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밀어 넣어서 그래서 일자가 돼야 돼.
음.
항상 웜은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되고, 물에 들어가면은 아주 액션이 좋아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 뭐 봄철이잖아요. 네, 이 봄철 시기에 쓰신다 그러면 어, 산란을 의식하고 있는 배스라 그러면 바닥을 의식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커버 지그 이런 걸 이용해서 바닥에 산란타로 들어가거나 그러면 스탠딩이 잘 되잖아요, 이 러버지그가. 그래서 입질 바이트도 많이 받을 수 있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산란토를 어디다 만들까요? 돌바닥이라던가 나무 밑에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역에서 오히려 안 걸리고, 뭐 텍사스, 뭐 다운샷 이런 거, 뭐 카이젤보다도 훨씬 빠르게 탐색할 수 있는 이런 러버지그를 채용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엊그저께 정말 이틀 전에만 해도 저도 사진 올릴 텐데, 영상도 올릴 텐데 정말 잘 잡혀요. 남들 한두 마리 잡을 때 제가 한 열두 마리 잡았으니까요.
어.
정말 좋았고, 네, 요걸로 제가 사진도 보여드리고 영상도 뭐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.
아, 이 채비로요? 어.
그 다음에
이거 팔분의 삼하고 이분의 일 두 가지 나오는 거죠?
네, 팔분의 삼, 이분의 일이고 내년에는 조금 더 무게를 늘리려고 합니다. 네, 다양성을 추구해야 되니까.
어.
그 다음에 또 이제 갈대밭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초 그런 데서 쓸 때는 대부분 chatterbait를 많이 써요.
네.
spinnerbait나. 근데 이제 chatterbait나 spinnerbait 같은 블레이드를 이용해서 파장이 크거든요. 파장력이. 그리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수초나 이런 걸 감게 돼요. 그러면은 어, 하다가 수초 떼기도 바쁘고 너무, 너무 파장이 커버리면은 배스에게 위화감이나 위협감이 생기기 때문에 안 먹고 도망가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럴 때는 이런 커버 지그에 쉐드웜을 달아주세요.
음.
네, 쉐드웜을 달아버리면은 예전에도 한때 조금 유명했어요. 쉐드웜만 달아서 써도 되는데, 왜냐, 쉐드웜만 달아서는 무게도 안 나가죠. 그쵸? 웨이트 훅을 달아도 웨이트 훅에 웜이 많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, 그러면은 weedless도 안 되고 많이 걸리잖아요. 근데 이거는 러버지그에 쉐드웜을 달았을 때, 일본에서 유행했던 건 이제 마끼라고 그러죠. 러버지그 swimming인데, 한국형 타입에는 이런 엄브라고 커버지그에 엄브라고 스위, shad를 달아도 아주 이상적이에요. 저도 지금 많이 쓰고 있는데, 이런 거 같은 경우 부들이라든가 수초 엣지, 강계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커버에서 넣을 때도 약간 swimming 위주로, 왜냐면은 weedless 잘 되죠. 그 다음에 이 스커트가 살살 떨려요. 몸에 붙어서 수류를 만들어서 뒤에 브레이크 작용하면서 잔 파장을 많이 만들어냅니다. shad라 그러면은 밑에 블레이드를 달거나 shad tail만 이용을 하잖아요. body가 뭐 흔들리는 거. 근데 지금 이런 러버지그를 달았을 때는 작은 수류까지 만들어내니까 좀 더 예민한 배스를 낚아낼 수 있는 그런 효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스커트 길이가 길 필요도 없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커버에서도 예, skipping도 잘 되고요.
음, shad.
아주 이상적이에요. 이것 네, 네, 무조건 좋습니다.
러버지그의 shadworm으로.
정말 좋아요. 그리고 메인은 러버지그가 돼야 되고, 여기에 호그웜이랑 shad 타입만 바꿔도 커버에서 핀낚시 있죠. 점낚시를 할 건지 shad를 달면은 선낚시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만 웜만 체인지하면서 탐색을 해도 정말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을 거라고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.
어. 이게 몇 인치죠, shad가?
이건 오 인치입니다.
아, 오 인치.
네, 오 인치.
아직 오 인치만 나온 거죠, 이거?
네, 오 인치만 나와 있고, 이 웜도 내구성 때문에 지금 소금을 안 넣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그린 펌킨 컬러가 제대로 잘 나오고 있는 거죠.
음, 음. 아, 그래도 십이 그램이나 나가네요.
네네.
소금 없이도.
네네.
어, 무게 꽤 나가는구나.
소금을 넣으면은 원래는 한 십팔 그램 정도 나갔었거든요. 테스트할 때는. 근데 아, 내구성이 더 낫겠다. 그래서 소금을 뺐습니다.
아, 그래서 엄브라고 러버지그의 쉐드웜 끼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호그, 엄브라고 호그.
네. 예, 쉐드웜이랑 그 다음에 이런 호그를, 엄브라고 호그. 예.
어, 두 가지 조화로.
그리고 이런 어필, 어필되는 컬러는 탁한 물이라든가 맑은 물에서 산란터가 보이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러면 사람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어필 칼라 러버지그나 루어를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엄브라고 시리즈가 이 약간 내추럴한 계열에서부터 어필되는 칼라 두 가지가 있어요.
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네네네 네네 그 웜이랑 거의 맞췄어요.
음, 스커트 칼라가 하고 헤드하고, 아,
네. 웜에도 이 차트 계열이 있습니다.
아, 엄브라고 커버지그.
네, 다 연계되어서 만들어지는 그런 시리즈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세트로 쓸 수 있게.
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